안녕하십니까. 광주매일TV 주간 뉴스 브리핑입니다. 광주의 대표적인 관문이죠. 광주 송정역이 이용객에 비해 주차 공간이 크게 부족해 송정역을 찾는 지역민과 외지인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는 8월 서울 수서와 목포를 잇는 고속열차가 신설 운행되면 주차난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의 관문인 광산구 광주 송정역사입니다. 지난해 KTX 개통 이후 승객이 하루 평균 5천여 명에서 1만 6천여 명까지 3배가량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송정역사에 마련된 주차장은 390면에 불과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승객을 빼더라도 이용객 수에 비해 주차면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는 지난해부터 잘못된 수요조사에 기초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즉 호남고속철도 기본계획 조사 연구 등에서는 올해 일평균 이용객이 12,000여 명으로 예측을 했는데요. 실제 이용객은 이보다 약 4천여 명이 더 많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주차장 부족으로 상당수 승객들이 주차를 하지 못해 열차를 놓치는 등 불편이 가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흔히 고속철 역사와 고속버스 터미널은 도시의 관문이라고 합니다. 도시의 관문은 단순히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창구를 넘어 지역의 이미지와도 직결됩니다. 그래서 자치단체에서도 각별한 관심을 갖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애향의 고장 광주는 매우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턱없이 좁은 주차장과 또 사실상 손을 놓고 있는 광주 송정역 복합환승센터 신축공사 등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요즘 최대의 사회적 관심사 중 하나가 취업인데요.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 입주기관들의 올 신규 채용 인력 규모가 공개됐습니다. 한국전력 등 빛가람 혁신도시 입주기관 14곳은 올해 총 2,193명을 신규로 채용할 계획입니다. 빛가람 혁신도시 입주기관인 한국전력이 올해 1,250여 명을 채용하는 등 입주기관들의 올 채용 계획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한전 KDN은 145명, 한전 KPS는 300여 명, 한국농어촌공사는 260여 명 등 총 2,193명에 이릅니다. 농식품공무원교육원과 우정사업정보센터, 국립전파연구원은 올해 채용 계획이 확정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채용 규모보다 214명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입주 공공기관들이 잇따라 임금 피크제를 도입하면서 올해 신규 채용 규모를 다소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관심을 모았던 지역인재 할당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기관들이 광주 전남 지역 출신 인재 채용 시 지역 제한보다는 서류 전형이나 면접에서 1에서 5.5% 정도 가산점을 주는 선에서 가닥이 잡히고 있습니다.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는 전국 혁신도시 가운데 가장 성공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그런 만큼 지역민의 기대도 매우 큰데요. 그중 하나는 지역 인재의 등용 채용입니다. 인재 채용은 늘고 있지만 아쉽게도 지역 인재 채용은 매우 인색한 편입니다. 빛가람 혁신도시가 당초 취지인 지역의 균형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지역 출신 학생들에 대한 대책도 병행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광주는 대표적인 교육도시인데요. 최근 4년간 고등학교 입학을 앞둔 지역 중학교 졸업생 2,600여 명이 광주 지역을 떠나 다른 지역 고등학교로 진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마디로 진학할 학교를 찾지 못해 해마다 광주를 떠난 중학교 학생들이 650여 명에 달한다는 의미입니다. 광주시 교육청에 따르면 지난 2013년부터 2016년까지 4년간 타 시도 고등학교로 진학한 광주 지역 중학교 3학년 졸업생은 총 2,678명에 이릅니다. 학교 유형별 진학 현황은 특성화고가 1,161명으로 가장 많고 특목고가 575명으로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특목고와 과학고 등 성적 우수자나 특기 교육이 필요한 학생의 타지역 진학자 수만 1,073명에 이릅니다. 취업을 중시하는 최근 경향을 반영해서 다양한 학과가 있는 타지역 특성화고 진학이 주를 이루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따라서 광주시 교육청이 일반고 학생 수를 감축하는 대신 마이스터고와 과학중점고등학교를 추가 지정해 운영하는 등 우수 인재의 타지역 유출을 줄이는 방안을 마련해 추진할 방침이지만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 의문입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실력 광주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실력이 우수한 학생들이 진학할 고등학교가 부족해서 타 지역으로 떠나는 학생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우수 인재의 외부 유출 심화로 인해서 광주 명성이 흔들리지 않을까 참으로 걱정이 큽니다. 광주매일TV 오성수입니다.